안.
편하다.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저 위에 뭐.
아, 좀 보고 다녀라.
아니 이걸 처음부터 맞고 시작하는 라인하르트가 있다? 뭐야, 한 줄도 맞네. 야, 위 옆에 옆에.
야, 니가 일로 오니까 얘가 너가 나 쏘잖아.
엄마? 어? 야, 뭐야?
어, 뭐야?
정크 왜 저기 있어?
저기.
아, 나 보고 있었는데.
응.
아, 다 딜러네. 아,
야, 라인 어디 갔어?
야, 윈스턴에 그럴 거면 진짜 그냥.
정크 빠졌어?
이제 신경 좀 써줄.
정크 빠졌나?
방벽 채워 일단. 아이고. 방벽 2000 채우고 나. 간다, 가자.
위도컷, 위도컷.
아니 이걸 어디까지.
죽지 않아요.
나 죽었다. 라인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 저 사이에 살렸어 또.
못 살리네.
적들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살리네?
따! 정크 따.
가자.
라인. 그,
라인 그냥 죽여.
아, 위도 개. 아니, 겐지가 맞아줬어.
겐지 따.
실화냐? 뭐야 이게.
따.
고나다리야 씨.
뭐야? 이거 와, 거점 와봐 라인.
Rendez-vous avec la mort.
개피.
거점 오라.
라인 왜?
뭐야?
아니, 그딴 식으로 할 거면 그냥 윈스턴 하라고.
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
야, 왜?
네 잘못은 없어. 내가
이겨.
여기 밟아, 밟아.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무도 내게서 숨지.
아니 이걸
야, 이걸 뽕주네. 잡으려고 그랬는데. 아,
야, 윈스턴 이상 망치는 무조건 맞는 거야.
아.
어쩔 수 없어.
뭐래. 너 혼자 맞았는데.
넌 왜 죽었냐?
응?
나
아니, 라인 딸피 됐는데 뽕 라인 줬잖아.
아, 뭐야.
실화냐?
정크 또 왜 여기 있어?
전진.
와, 존나 세네, 진짜.
아, 얘 진짜 맘에 안 드네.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위에.
깼어.
어, 나이스.
짝이야.
뭐야 얘.
야, 윈스턴도 한 방이야, 그거. 간다. 아니, 그거를 그렇게, 야, 라인한테 주지 마. 라인 죽이,
위도컷, 위도컷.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잡아야 돼.
라인, 라인, 라인.
다운.
와, 이걸 가지조. 그는 도덕체.
아나 개피, 아나 개피.
힐도필, 힐도필 중, 힐도필 중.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laughs> 주리등절, 주리등절.
거래.
<laughs> 덜컹.
위에. 위도 위로 갔다.
네.
좋아.
위도우 방 안에 있거든?
됐어.
있거든?
아, 저걸 못 잡았다.
다운, 위도.
화물을 지켜요.
아, 나이스.
잡을만한 데가 없는데?
윈스 여기 위를 가, 여기 위로. 거기 위에 없어. 좋았다.
왼쪽, 왼쪽 위도, 왼쪽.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뭐야. 아, 나 죽는 줄 알았어.
위도우 컷, 위도우 컷.
깜짝 놀랐어.
공격력을
와, 나이스!
윈서 컷.
너 나 좋아하는.
겐지 반피.
차례 차례.
잘하는데, 겐지.
공격력 증가.
잡으면 뽀뽀해줌.
개피, 개피, 개피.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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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나이스. 컷.
공격력을 올려.
아, 못 잡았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개피, 개피.
어?
와, 살려주세요. 뭐야. 화염방타 뭐야.
망치 있다! 망치 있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 정말 나한테
망치 조심. 어, 내가. <laughs>
<laughs> 윈스턴 깨우면 대머리. 이제 깨워, 이제 깨워!
겐지 개피. 나이스. 메이, 메이.
나한테 와줘, 나한테 와줘. 아, 늦었다.
아, 나 얼었다.
내 개피.
형, 나 내 차례야.
그렇지.
오케이. 안 돼!
슬슬
아이고. 아, 못 지었다. 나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거든? <laughs>
아무도 내게서 숨지.
버티어, 버티면 뽀뽀해줌.
나 정신이야.
아, 너무.
아니,
아니, 위도우님 뭐라도 잡아주세요, 제발.
힐러를 지키면서 와야지. 형님들 실망이 큽니다. 형님들. Regroup해, regroup해. 다 빠져, 다 빠져. 그냥 빠져. 목숨 부지해, 목숨 부지해.
다시 해볼까?
나와, 빠져, 빠져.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천천히, 천천히. 솜브라 뭐야, 우리야? 아니, 방벽을 한 번 치면 깨지질 않아.
뭐야, 얘 뭐해?
뭐하는 짓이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망했쥬?
아니,
맞다, 나. 아. 됐어. 많이 뺐어. 이제 메이궁 올 거야. 알았지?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뭐야, 이거?
윈디다.
화물이 멈췄어요.
응, 그래.
제 치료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빨리 치료돼? 핵인가?
뛰어.
안 알아.
冻住，不许走！
이거 아파.
아이고. 모이라 잔다.
우리
어, 잡았다.
나이스.
뒤에 일단.
아, 뽕이 와.
야, 뒤에 나봐봐, 뒤에 나봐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다 막힌다.
야, 방벽, 아! 윈스턴 방벽 아무것도 못해.
야, 이 상태를 어떻게 이기지?
윈스턴 깨우면 바보. 오케이, 바보. 형 바보.
야, 이거 어떻게 이기지?
오케이, 잡았으니까 바보 아니.
다시 싸움판.
야, 이거 어떻게 이겨? 아, 또 왔다.
아, 수면 없어. 아.
기다려봐, 내 겐지로 어떻게 좀 해볼게.
이거 어떻게 이기냐고?
뽕 쓰지 마봐.
뭐야, 이거 바뀌었어. 아, 뭐야, 트레? 쟤 왜 트레, 갑자기?
그래, 지금 안 좋은디.
의사가 필요한가요?
좁아서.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야, 어딜 뛰는 거야?
아, 메르시님, 메르시님.
아, 진짜로.
아니, 뭐야?
와, 내가 누가 이거?
뭐야?
너 왜 녹냐? 안 살려도 돼, 안 살려도 돼.
이걸 빼야 돼.
아, 어떻게 피해, 이거. 아, 겐지 궁 찼잖아, 또.
메이 시프트 빠졌어. 아, 뭐야, 나 힐이 안 돼 또.
아, 안 들어갔냐?
전투는 계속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죽었다 이거. 아, 이거
아, 나 잘랐어.
이거 너 일단 그냥 궁으로 해봐. 안 좋아. 오케이, 겐지 잡았어.
모이라 못 재운다?
어, heal ban, heal ban, heal ban.
야, 이거 좀 깨봐라!
아, 힐 밴 들어왔어. 다 살릴 수 있나? 궁 있거든? 메르시 살려.
내 디바 볼게.
안 돼, 주놈님! 안 돼! 알갈이었어요!
어, 힐 밴 들어갔다.
야보. 아이고.
하, 궁 쓰지 말라니까.
아이고, 까비.
근데 나 죽는 거라서 어쩔 수 없어.
그냥 죽었어야 돼, 그거. 아, 원숭이, 씨.
그 뽕검으로도 안 돼, 이거.
최고의 플레이.